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던 그날 감람산 내리막길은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다가오는 예수님을 향하여 겉옷을 펴고 종려나무를 깔고 큰 소리로 찬양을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38절의 말씀입니다. 군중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호하며 들떠있는 분위기와 다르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 가까이 오셔서 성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41절에 보시면 우시고 우시며라는 이 동사는 흐느껴 울다, 울부짖다, 통곡하다라는 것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기쁨으로 환호하는 그날에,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지금 왕으로 입성하는 그날에 예수님께서 소리내어 흐느끼며 울고 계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모두가 기뻐하는 그날 왜 예수님은 울고 계실까? 무엇이 그를 아프게 하셨을까? 사실 예수님이 눈물 흘린 경우는 여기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1장의 나사로의 죽음에 관련해서도 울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는 나사로라는 한 개인의 죽음 때문에 흘리시는 사적인 눈물이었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눈물이었지만, 여기서는 개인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울고 계십니다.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슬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이 평화를 알지 못하고 있음에 슬퍼하고 계십니다. 평화를 알지 못한다. 무슨 말일까? 예루살렘이 지금 평화를 알지 못하여 예수님이 지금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복음서 기자 중에서 군중들의 외침을 바로 위에 이게 보시면요, 38절에 누가에서만 하늘에는 평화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유일하게 누가만이 이 하늘에는 평화라는 찬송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잘 아시다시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도 누가복음 2장 14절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할 때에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가 임할 것이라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천군 천사가 그렇게 노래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그에게서 평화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작 그들이 평화를 모르고 있다고 울고 계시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의 목적은, 이 누가가 전하고자 하는 그 목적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러 오셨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들도 지금 예수님이 주실 평화를 연호하면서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평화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지금 하고자 하시는 평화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압제 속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 힘 있는 왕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껏 예수님이 보여주신 무수히 많은 기적들, 병고침, 능력 있는 말씀, 또한 지금까지 예수님을 좋아하고 따르는 많은 무리의 제자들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로마까지는 정복하지 못할지라도 지금 이 어려운 시대를 타개하고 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구원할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로서 예수님 정도면 적합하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행한 이적들, 지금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봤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칠병이어에서도 보시면 많은 무리들을 먹였지 않습니까? 그만한 인원이면 충분히 정치적, 군사적으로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야말로 그동안 계속 연거푸 실패했던 이스라엘의 해방을 가져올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로서 자격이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평화는 세상을 검으로 정복하는 물리적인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영적인 샬롬이었습니다. 실제로 히브리 사람들은 샬롬, 다시 말해 평화라는 단어를 언급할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평화를 떠올리고 그것을 강조합니다. 참된 평화의 본질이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올바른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히브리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히브리 사람이고 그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평화보다 자신들이 지금 누려야 할 육신적, 정치적, 상황적인 평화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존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던 평화를 알지 못했을 뿐더러 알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날 같은 상황이라면 우리가 지금 당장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예배의 본질 아무리 설명을 하지만 우리는 당장 우리의 피부에 와닿기 때문에 당장 교회에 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당장 이런 상황 때문에 당장 온라인으로 드렸으면 좋겠다. 우리의 그 인간적인 모습은 항상 그런 보여지는 피상적인 것에 그치는 경우가 많죠. 이들 또한 지금 평화의 그 단어와 의미를 모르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당장 필요한 것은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평화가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해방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지금 끊임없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아침 저녁으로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는 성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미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착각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예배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형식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평화가 잘 지켜지고 있어, 아직 우리 교회는 예배하고 있어 라고 우리들도 착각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알았다라면 참 좋았을 텐데라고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읍이라 불리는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정치적인 해방과 군사적인 부국강병, 오로지 거기에만 매몰되어 있고 그곳에 힘쓸 메시아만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으로서 끊임없이 예배가 드려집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죄로 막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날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예배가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인데, 정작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샬롬, 영원한 평화를 기대하지 않고 경험하고 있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애통해하시고 가슴 아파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진정한 평화는, 진정한 샬롬은 그러한 동물 제사를 통해서 매일매일 드려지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이 땅의 영원한 희생제물로 오신 자신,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만 회복될 수 있고 영원히 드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예루살렘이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매우 슬퍼하고 계십니다. 쉽게 말하면 예배는 매일매일 드려지고 있지만 진짜 예배의 본질이신 그분이 눈앞에 떡하니 있는데 그분으로 예배하지 못하고 그분으로 인하여 샬롬을 누리지 못하니 지금 예수님의 마음은 타들어가듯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너도 알았더라면 이라는 이 문장은 문자적으로 해석해보면 만일 내가 무엇 무엇을 깨달았다면 나를 기쁘게 했을 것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평화에 관한 사실을, 그 진리를 바르게 깨달았다라면 참 내가 기뻤을 텐데라는 의미. 오늘도 우리가 예배의 본질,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 그 근원적인 의미를 바르게 깨달았다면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했을 텐데 라는 의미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실 예루살렘이라는 그 성읍은 그 이름부터가 평화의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입니다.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이 정작 진짜 평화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평화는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으며 그 평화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실 때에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지도 못했고 심지어 관심을 가지려고 하지도 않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들은 지금 자신들을 정치적 평화로, 정치적 샬롬으로 이끌어줄 메시아에 대해서만 열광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지금 신났어요. 지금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라면 지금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과 그들의 그러한 상황은 똑같은 상황에 처했지만, 제자들이 예수님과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이들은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이들은 영광의 길, 높은 지위를 얻는 것, 더 큰 무언가를 얻으려고 했던 끊임없이 다른 생각을 품었던 것처럼 지금 예수님과 동상이몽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평화에 관한 일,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샬롬을 위해서 세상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자 예루살렘에 오신 이 일을 깨닫지 못한 평화의 성 예루살렘. 예수님은 그 평화가 지금 예루살렘의 눈에 감추어졌다라고, 숨겨졌다라고 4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에 깨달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숨겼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수동태로서 하나님이 숨기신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예루살렘이 그 하나님의 뜻을, 그 진짜 샬롬을 깨닫기를 거부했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눈앞에 두고도 헛된 평화를 찾고 있는 예루살렘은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는 지금 예루살렘의 눈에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이 시기에 저와 여러분은 또한 우리 가정과 교회는, 이 나라와 민족은, 세계 열방의 참된 평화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주시려고 지금 이 성을 찾아온 사실에 대해서 눈이 어두워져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여전히 영원한 샬롬으로 오신 주님을 보지 않고 상황과 환경, 그러한 것들이 주는 샬롬, 물질이 주는 샬롬, 또는 세상의 정치적인 샬롬만을 꿈꾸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당장 이 어려움이 해결되는 그러한 샬롬만을 우리가 꿈꾸고 있지 않습니까? 진짜 샬롬은 주님으로부터만 오는 것인데, 우리의 영원한 샬롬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한 것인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성전 안에 있다라고, 교회 안에 있다라고 착각만 하고 진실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매일의 일상에서 주님으로 인한 샬롬을 우리가 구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최후의 기회마저도, 지금 샬롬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들이 이러한 최후의 기회마저도 던져버린 예루살렘을 위해서 슬피 울고 계시는 것입니다. 통곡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아가 그들이 철저하게 짓밟혀 평화를 상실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평화를 모르는 그들이 이제는 평화를 완전히 상실하게 될 것이라고, 깨뜨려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43절과 44절에 있습니다.
평화를 깨뜨리는 원수들이 성 안의 주민들을 아무도 들어가거나 나가지 못하도록 이 성을 빙 둘러싸고 장벽을 세울 것이고 성을 뚫고 들어가 잔인하게 그 성을 함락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원수들이 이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안에 있는 모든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쉽게 표현하면 이것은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함락될 뿐만 아니라 철저히 파괴되어서 평화를 찾아볼 수 없게 될 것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도성에 임재하시며 그 성읍에 임재하시며 그 성읍을 구하기를 갈망하셔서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보내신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 예언은 이 43절과 44절의 이 예언처럼 결국은 이 평화에 관한 일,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던 예루살렘은 실제로 참혹한 모습 그대로 AD 70년경에 로마군에 의해서 똑같은 모습으로 짓밟히게 됩니다. 완전히 이들이 원했던 그 군사적인 평화도 정치적인 평화도 산산이 짓밟히게 되어버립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왕권에 대한 이 백성들의 오해를 바로잡으시는 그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마지막까지 어떻게 하시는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질책하시거나 책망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은 바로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식과 눈물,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탄식과 눈물은 마치 우리가 새벽에 보고 있는 예레미야의 탄식과 눈물을 연상시킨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실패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안타까워하시며 동시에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을 보내셔서 그 마지막 기회를 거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슬퍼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아들을 보내셔서 그 참 평안을 보여주셨는데 그 평화를 눈앞에 두고 다른 평화를 외치고 있는 그 예루살렘, 평화의 도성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질책하시거나 또는 그를 포기하시거나 그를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44절에 보시면 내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번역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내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번역에서는 하나님이 구원하러 오신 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살핌을 받는 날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때, 하나님의 구원의 때라고 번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한 원어적인 번역은 방문의 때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심판하시기 위하여 방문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진정한 샬롬을 주시고자 했던 이 방문의 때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놓쳐버린 것입니다. 믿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눈앞에 샬롬을 두고도, 진정한 평화를 두고도 그들은 그 기회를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진정한 평화를 눈앞에 두고도 그 평화를 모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 코로나 이 상황들이 평화를 앗아간 괴롭고 힘든 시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괴롭고 힘든 그 순간에도 항상 믿음의 선배들은 참된 평안을, 참된 기쁨을, 영원한 샬롬을 주 안에서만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평화를 통해서 이 썩어가는 세상과 여전히 평화를 모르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를 선포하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눈물을 통해서 오늘 무엇을 깨닫고 계십니까? 단순히 고난주간이 이제 돌아오는 이 시기에 고난주간이니까 뭐 말씀을 보고 금식하고 이런 것들만 떠올리면서 형식을 취하려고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예루살렘을 보고 우시는 모습에서 우리는 예루살렘을 향한 주님의 간절한 사랑과 안타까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예루살렘이라는 이 도시와 성에 대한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시아를 깨닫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심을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바르게 믿지 못하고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지 못하고 참된 그 샬롬 안에서 거하고 있지 못하는 어리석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지만 세상이 생각하는 방식대로 예수님을 기대하고 믿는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도 지금 슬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를, 예수님의 찾아오심을, 예수님만이 주시는 그 샬롬을 세상의 눈으로만 이해하고 해석하고 있는 어리석은 백성들을 향한 주님의 애타는 탄식 소리가 들리십니까? 예수님에게 진정한 승리는 바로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세상적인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이 죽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철저히 십자가를 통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영원한 샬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음으로 영원한 샬롬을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었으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예루살렘 입성, 이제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형태와 믿음의 본질들을 점검하지 않고 또다시 예전과 동일한 그러한 또 고난의 시간을 보내려고 하시는 것은 아닙니까? 이 코로나라는 상황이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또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진정한 평화가, 진정한 샬롬이 어디에 있었느냐? 우리의 예배의 본질이 도대체 무엇이었느냐? 이것을 고민하게 할 뿐만 아니라 단순히 이걸 고민해서 그전에는 우리는 항상 머리에서만 왔다 갔다 했던 그런 신앙을 할 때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한두 주만 딱 그랬으면 아 그래, 머리로 아 이게 예배의 본질이지, 참된 평화가 주님 안에만 있지라고 생각했을 텐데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앞으로 지금 갈 길이 더 머니까 이게 지금 머리로만 알던 이 믿음과 이 바른 이 지식들이 이 가슴을 타고 이제 몸으로 와서 이제 이 우리 몸이 지금 막 죽을 지경에 사실 이르렀습니다. 도리어 이러한 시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방문의 때, 우리에게 주신 이 마지막 메시지요, 귀한 은혜의 때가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이제 눈물을 흘리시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사랑하는 제자 12 중에서 하나인 가룟 유다의 손에 넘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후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을 당하고 군중들에게 조롱을 당하며 철저하게 짓밟힐 것입니다. 심지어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상에서 홀로 남으셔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아 고통 중에 슬퍼하며 물과 피를 쏟으시며 죽음을 맞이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할 때에 아, 참 주님은 고통스러우셨겠구나 라고 정도만 끝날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맞이하게 될 자신의 마지막 그 모습에 대해서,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슬퍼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의 관심사는 도시의 운명, 그 택한 백성들이 아직도 자신이 누구인지를, 진정한 샬롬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애통해 하시고 아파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지금 하나님의 택한 도시 예루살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그 도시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깨닫지 못하자 철저하게 멸망을 예고하셨지만 예수님의 원하는 바는 그 도시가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시가 회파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시의 무너짐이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분의 눈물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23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은 처형지로 끌려가는 바로 그 순간에도 자신의 십자가 죽음, 그 고통을 생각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백성들을, 자기 택한 자들을 생각하시면서 아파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들의 동정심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회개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동정과 연민과 고난의 참여가 예수님의 그 고난을 더하고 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진실로 바르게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그 십자가 죽으심의 은혜의 기쁨에 감사하고 주님의 그 은혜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눈물의 의미를 알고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이고 목적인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이스라엘의 거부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그 예루살렘의 성읍의 운명을 내다보시며 통곡하고 계십니다. 이 누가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 예루살렘의 자녀를 자기의 날개 아래 품기를 열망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자신의 날개 그늘 아래, 평화의 그늘 아래 품기를 원하셨지만 끝끝내 그들은 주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모이기를 거부하고 자기의 길을 가려고 고집했고 결국 그 길을 걸어감으로 멸망의 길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끝까지 고집을 피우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무너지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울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진정한 평화를 모르는 자기 백성의 어리석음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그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죽으시고 자신의 온몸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온몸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과 저주를 직접 받으심으로 그 멸망의 저주와 심판을 직접 경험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한 샬롬을 거저주셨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나아가 철저히 알지 못하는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화의 복음을 온몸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입성한 그 예루살렘과 그곳의 성전을 자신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으로 완전히 새롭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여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눈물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처형의 순간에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회개하지 못하는 너와 너 백성들, 세계를 향하여 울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자신에게 임할 고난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당할 심판에 있었습니다. 완고하고 교만한 우리가 예수님의 탄식으로, 애통함으로, 눈물로, 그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과의 영원한 샬롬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는 자만이 오늘도 예수님처럼 여전히 어리석고 완악한 자들을 위하여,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그 세계 열방을 향하여, 진정한 샬롬을 모르고 있는 어리석은 백성들과 세계 열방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십자가 사랑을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을 위하여 우리가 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을 경험한 사람, 그 십자가 은혜를 경험한 사람, 참 평안을 누린 그 사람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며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우리 교회를 위하여만 아니라, 우리 가정만을 위하여만이 아니라 오늘도 지금 참 평안을 모르고 단순히 이 상황을 넘어서서 평화를 찾고 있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그들에게 참 평안을 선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 이제 고난주간이 내일부터 시작되지요. 마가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참 평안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바르게 깨달으시고, 또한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을 철저하게 회개하시며, 나아가 이것이 나 한 사람만 새롭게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을 모르고 있는 어리석은 백성들을 위하여, 세계 열방을 향하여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통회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